2025년 9월 29일 강원 태백 하삼이동 외나무골에서 덕항산 산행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여정은 구부시령을 지나 덕항산과 환선봉, 자암재와 황장산을 넘어 댓재로 이어지는 긴 능선길 약 15km 6시간 반의 길입니다. 지금 현재 10시 50분이니까 댓재까지 오후 5시 20분에 도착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기온은 섭씨 24도입니다. 산행하기가 딱 좋은 아주 쾌적한 날씨입니다. 이 덕항산은 해발 고도가 1071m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백두대간의 그 마루금을 형성하고 있고, 오늘 이제 제가 걷는 이 길은 대부분 백두대간 마루금에 해당합니다. 구부시령은 그 옛날에 아주 기구한 운명을 가진 여인이 살고 있었답니다. 근데 어떤 이 남자가 이 여인을 사랑해 가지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남편이 산에 나무를 하러 갔다가 며칠째 돌아오지 않아서 찾으러 나와 보니까 죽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슬픔에 잠겨서 있으면서 이제 주막을 했는데, 이 주막에 손님으로 온 어떤 남자가 이 여인을 보고 사랑에 빠져서 또 결혼을 했답니다. 이런 식으로 9 남편을 기구하게 다 죽었는데, 그래서 구부시령이라고 한답니다. 예수원을 지나갑니다. 원래 길이 있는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리본이 붙었는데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구부시령에 왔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그렇게 험한 길은 없습니다.
네, 어디세요? 아, 네네.
구부시령은 강원도 태백시 하삼이동의 외나무골에서 삼척시 도계읍 한내리로 넘어가는 고개로 건의령부터 큰재에 이르는 구간이며, 옛날 고개 동쪽 한내리 땅에 기구한 팔자를 타고난 여인이 살았는데 서방만 얻으면 죽고 또 죽고 하여 무려 9서방을 모셨다고 한다. 그래서 9 남편을 모시고 산 여인의 전설에서 구부시령이라고 하였다고 한다. 옛날 사람들은 고갯길을 넘어가면서 무사 안전을 빌기 위해 신당 또는 당집을 만들곤 했는데, 당집이 없을 경우에는 고개마루에 돌을 하나씩 던지면서 무사 안전을 빌었다고 한다. 구부시령에도 돌무더기가 있는데 이곳을 지나는 사람들이 무사 안전을 빌면서 만들었던 것으로 생각된다. 약 한 40분 걸린 것 같습니다. 외나무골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길이 약간의 오르막은 있지만은 대체로 길도 좋고 오르기 좋습니다. 구부시령에서 덕항산으로 갑니다. 여기도 뭐 구부시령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덕항산 1.1km, 큰재까지는 7.9km 남았습니다. 댓재가 12.5km인데 이러니까요, 댓재 쪽 이쪽인 줄 알고 직진하는데 화살표 좌측으로 그어져 있고, 그러니까 직진 못하도록 나무 가지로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댓재는 이렇게 등산 리본 있는 화살표 방향 좌측으로 갑니다. 사람들이 저렇게 있으면 저 방향인 줄 알고 아무 생각 없이 갈 확률이 많을 것 같네요. 여기도 뭐 재가 하나 있는데, 덕항산은 600m 남았다고 하고, 평화로운 자연 속에 오니까 세상의 모든 근심이 다 사라집니다. 집안에 있으면은 이 트럼프가 관세 때문에 우리나라에 현찰로 3,500억 달러 내라고 하고, 그러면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가 줄어서 다시 외환위기가 올 수 있는 상황이고, 안 한다고 트럼프는 의약품 관세 100% 때리고, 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앞으로 다시 우리나라가 아주 암울해지는 시기로 돌아갈 것 같은 이런 걱정이 자꾸 되었는데, 자연 속에 오니까 그런 걱정들이 다 무의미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좀 어렵게 살더라도 굶어 죽게야 하겠습니까? 돈 좀 없더라도 이런 자연을 벗삼아서 위로받으며 살아가는 것도 즐거운 인생이지 않겠습니까? 자연에 오면 항상 그런 생각들이 솟아나기 때문에 일이 잘 안 풀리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이렇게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역시 백두대간 길은 정말 다르네. 가을 단풍이 들렸고 하네요. 산은 뭐 계절마다 특색이 다 있지만 그래도 화려하기로는 가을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덕항산에 도착했어요. 구부시령에서 약 25분 정도 걸렸습니다. 12시 7분 덕항산에 왔습니다. 현재 위치 구부시령에서 덕항산 먹고 앞으로 갈 곳 쉼터, 지각산 헬기장, 자암재, 큰재, 그리고 황장산, 댓재. 덕항산에서 하산합니다. 우거진 숲풀 사이로 저기 동해바다 쪽, 여기가 쉼터 같네요. 쉼터. 아, 여기서 이제 환선봉은 1.4km 남았습니다. 여기 천남성이 있네. 야, 거의 백두대간의 야생화들. 여기가 태백시 하삼 1리 산 220번지라고 합니다. 쉼터. 와, 크다. 야, 저기 무슨 열매가 저렇게. 아, 저 꼴짜기 마을이 보입니다. 환선봉에 왔습니다. 해발 1080m, 덕항산에서 1.4km 왔습니다. 12시 54분 환선봉에 왔습니다. 덕항산에서 3, 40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환선봉 뒤에 조망터. 이제 가을색이 서서히 짙어지기 시작하는 계절입니다. 저쪽이 높은 산이 두타청옥인가? 오후 1시 6분 자암재를 향해 갑니다.
내리막길을 한참 더 내려가서 저 앞에 보이는 저기가 자암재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가 무슨 나무일까요? 무슨 버섯인지 모르지만 이런 버섯들이 굉장히 많네요. 이건 버섯이 엄청 큽니다. 여기는 헬기장, 자암재까지는 900m 남았습니다. 헬기장인데 헬기가 못 내릴 것 같아요. 여기 잡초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오후 1시 34분 자암재에 왔습니다. 환선봉, 즉 지각산에서 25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큰재 가는 길도 있고 저기 환선굴 가는 길도 있습니다. 이 환선굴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방향이 달라서 환선굴을 못 가보게 되는데 언제 한번 환선굴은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자암재에서 큰재 3.4km 떨어진 지점으로 갑니다. 큰재 1.8km 남았네요.
아, 구상나무. 여기 임도를 갔다가 우측에 여기 환선봉 있는 데서 저 여기에 리본을 봐야 합니다. 이야, 여기 진짜 찾기 힘들다. 정말 길을 놓치기 확률이 거의 뭐 사람 없으면 7, 80%인 것 같습니다. 덕항산에서 5.7km 왔네요. 내려가는 길 내려갑니다.
오후 2시 55분 큰재에 왔습니다. 자암재에서 약 한 50분 정도 걸렸습니다. 길이 계속 힘들어가면 좀 많이 걸어서 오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등산 리본을 따라서 그 숲속으로 들어오는 길이 있는데 숲풀이 많이 우거져서 놓치기 쉬운데 그 길로 오면 좀 빠르게 올 수 있는 길입니다. 황장산은 4.4km, 댓재는 5km 남았습니다. 가지가 많이 뻗은 쪽은 남쪽, 가지가 없는 쪽은 북쪽. 4시 49분 황장산에 왔습니다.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5시 20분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5시 4분 날머리 댓재에 도착했습니다. 댓재, 죽현, 죽치령의 이야기. 대나무가 많아서 붙여진 이름으로 죽현 또는 죽치령이라 말함. 댓재는 과거부터 영서와 영동을 잇는 주요 관문으로 산촌민들의 애환이 서린 곳임. 가슴이 뻥 뚫리네. 길게 이어진 하루의 걸음을 마치고 서니 가슴이 탁 트이는 해방감과 함께 자연이 주는 위로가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오늘 산행은 이것으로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